네, 반갑습니다. Sujeo입니다. 벌써 토마토 시리즈 마지막이네요. 마무리는 해물로 갈게요. Frutti di mare 시작합니다. 먼저 마늘 한 개 다져두고 올리브도 남은 게 있어서 이십 그램 정도 먹기 좋게 잘라줬습니다. 이제 중불에 팬 올리고 올리브오일 두 스푼 정도 넣고 파슬리 줄기도 남은 게 있어서 조금 넣어줬어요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이제 냉동 해물 믹스 이백 그램 정도 넣어줄게요. 여기에 바로 화이트 와인 삼사십 밀리리터 정도 넣고 바로 뚜껑 덮어서 이 분 정도 끓여줍니다. 이런 새우나 조개 같은 경우에는 미리 해동해서 새우는 껍질 까두고 조개랑 껍질만 먼저 넣고 볶아주기도 하는데 저는 미리 해동도 안 해놨고 시간도 없어서 그냥 다른 재료들이랑 같이 넣고 볶아줬어요. 이 해물은 생물로 하면 당연히 훨씬 더 육수도 잘 나오고 맛도 좋은데 집에서 간단하게 요리하기에는 손도 많이 가고 가격도 비싸서 그냥 뭐 노브랜드 냉동 해물 믹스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 하나 사두고 쓰는 게 가격도 저렴하면서 요리할 때 부담도 없고 편해요. 시간 되면 뚜껑 열고 보울에 채반 넣고 해물을 한번 내려서 육수 모아주세요. 이 육수 같은 경우에는 냉동 해물을 쓰게 되면 아무래도 육수가 맛있게 나오기 힘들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좀 더 진한 해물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멸치 다시다나 조개 다시다를 이 정도 양이면 한 삼분의 일 티스푼 정도? 그 정도만 같이 넣어주셔도 맛이 제법 그럴듯하게 나옵니다. 그리고 제 채널에 유럽에 거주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제법 계시더라고요. 유럽에서는 제가 아는 한 조개 다시다 같은 거 구하기 힘들 거니까 비교적 구하기 쉬운 엔초비를 한 두 개 정도 나중에 넣어주면 맛이 좀 더 살아날 겁니다. 이제 팬에 다시 올리브오일 두 스푼 넣고 마늘이랑 올리브 넣고 기호에 따라 페페론치노도 조금 넣어줄게요. 여기에 토마토 퓨레 백이십 그램 넣고 걸러둔 육수도 넣어줍니다. 이대로 어느 정도 농도가 나올 때까지 쭉 끓여주시면 돼요. 이제 팔십 퍼센트만 익힌 스파게티 이백 그램 넣고 간 보고 면수 넣거나 짜면 물 넣고 남은 시간 끓여주면서 팬에 전분을 좀 빼줍니다. 면이 거의 준비되면 해물 다시 넣고 잘 섞어주다가 불 끄고 파슬리 조금 넣고 마무리 간도해서 다시 잘 섞어주고 그릇 가져와서 예쁘게 담아줄게요. 이렇게 중간에 큰 해물이 있으면 맨 마지막에 올려주고 이제 드셔보시면 됩니다. 오늘까지 해서 토마토 퓨레를 이용한 다섯 가지 파스타를 해봤는데 제가 알려드린 바질, 햄, 올리브, 채소, 해물 파스타에서 알려드린 몇 가지 팁을 잘 사용하시면 집에 있는 재료들로 얼마든지 여러분들만의 파스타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뭐 대신 뭐 넣어도 되나요? 라는 댓글이 제 거의 모든 영상에 항상 달리는데 물어보시는 재료들이 너무 다양해서 저도 그렇게 다 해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냥 대충 머리로 생각해서 답변 드리기에는 이 요리라는 게 머리에서 계산해 볼 때는 이상한 것 같아도 직접 해서 먹으면 의외로 괜찮은 요리들이 제법 있기 때문에 자신있게 답변 드리기에는 너무 어려워요. 그냥 한 끼 식사니까 한번 생각하시는 대로 재료 넣어서 드셔보시고 맛이 괜찮다 하면 댓글로 이거 대신 이거 써보니까 맛있더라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저나 다른 구독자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제 채널 처음으로 시리즈 요리 영상을 제작해봤는데 반응도 다들 긍정적이고 다들 응원해주시는 분위기라 더 즐겁게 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이 공부하고 연습해서 집에서도 쉽게 멋진 요리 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식사 맛있게 하세요.